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 제가 음, 식물 엘이디 등, 엘이디 등 부분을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인터넷에서 구입을 해서 제가 어, 지금 이제 삽목 부분, 장미 삽목 부분, 유튜브에서 영상 부분에서 뭐 조회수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방법들, 뭐 콜라로 활용하는 방법, 알로에를 활용하는 방법, 마늘로 활용하는 방법, 계란으로 활용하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영상 부분을 이렇게 이제 제가 올렸고, 실시간 방송 실험 부분에 팩트체크도 했습니다. 했는데 그 이제 그 삼 일 만에 내린 방법, 오 일 만에 방, 방법은 하는 방법들은 전부 뿌리 내리질 않았습니다. 뿌리가 내리질 않았지만 아직 삽수들이 아주 건강하게 아직 있기 때문에 제가 그대로 놔두고 관찰하고요. 어, 이게 뿌리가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이제 관찰을 하는, 하는 중입니다. 지금 이제 빠른 것은 이십 일이 좀 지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일, 십육 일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이렇게 밀폐를 해서 이렇게 페트병으로 밀폐를 해서, 어, 하다 보니까는 곰팡이가 피어요. 곰팡이가 피어서 제가 이렇게 이제 곰팡이 부분을 제거하는 방법 부분은 제가 일전에 영상 부분을 많이 올렸죠. 소주 먹다 남은 소주가 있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뭐 베란다니까는 여기는 베란다에서 뭐 농약을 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주 남은 것들 혹시 있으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뿌려주면은 이렇게 곰팡이 부분은 자동으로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이게 관찰을 하면서, 그리고 이게 페트병으로 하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보면은 그 곰팡이가 든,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수시로 관찰하면 되고요. 만약 곰팡이가 생기게 되면 이렇게 남은 소주 부분으로 뿌려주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이십 일이 된 것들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이제, 어, 이렇게 보니까는 곰팡이가 폈어요. 이제 순이, 새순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 곰팡이가 피었습니다. 그래서 곰팡이가 피어서 이렇게 소주 부분으로 뿌려줬더니 지금 깔끔합니다. 지금 현재는 깔끔해요. 그 삽수들이, 그리고 이제 지금 뿌리 부분, 이제 새로운 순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십칠 일 날 했던, 십일월 이십칠 일 날 했던 것들은 이렇게 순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순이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페트병 사이로 보면 안에 보면은 이렇게 가운데에 보면은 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십일월 이십칠 일 날, 이제 이건 정상적인 방법, 그냥 강물에다가 물만 부어준 겁니다. 이십칠 일 날 했고요. 이십팔 일 날 한 것도 지금 이제 순이 조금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곰팡이가 조금 막 피려고 하고 있었었는데 제가 소주로 제거를 했습니다. 소주를 제거를 했고요. 이것은 그냥 요것도 지금 순이 조금 올라오고 있죠. 음, 이것은 이렇게 뚜껑으로 이렇게 습도 조금이라도 유지하려고 이게 페트병 뚜껑으로 이렇게 해줬고요. 이건 밀폐가 완전히 밀폐되지 않는 겁니다. 밀폐되지 않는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렇게 뚜껑 부분을 해서 이렇게 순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음.
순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 뿌리는 내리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습도를 최대한 더 유지하기 위해서 했고요. 이렇게 밀폐한 것들은 좀 곰팡이가 든 것들은 조금씩 소주 부분으로 해주면은 없어집니다. 이게 지금 이것도 밀폐되지 않는 부분하고 이것도 순이 조금 나오고 있고, 근데 지금 방법 부분들을 다섯 가지를 했어요. 다섯 가지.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이제 뿌리 부분은 하나도 나질 않았지만 이렇게 새로운 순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이게 십이월 일일 날에는 치약하고 알로에를 활용한 방법입니다. 근데 이것도 아직도, 근데 순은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순은 이렇게 지금 보면은 순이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죠. 그 이제 이건 순이 올라오는 것은요, 자체적인 그 이 가지 부분에 영양분이 있기 때문에 그 가지 부 영양 부분을 이렇게 순을 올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뿌리가 내려갖고 뿌리 부분이 활성화돼서 이렇게 잎, 잎이 올라오면은 그건 삽목이 성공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경과 기간 부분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해볼 거고요. 이게 십이월 사일 날 내가 계란 알로에 물로 만들어서 지금 해놓은 겁니다. 이것은 제일 나중에 한 것이니까 십이월 사일 날 했는데 이것도 여기에서 이제 순이 조금 올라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순이 조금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결과 부분은 뿌리가 내리는 이제 삼 일에서 오 일에 내리는 그 부분은 정말 아니고요. 이제, 이제 뿌리가 내리느냐 안 내리느냐, 며칠 걸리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는 이게 뿌리가 내리느냐 안 내리느냐를 확인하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게 장미 부분은 뿌리가 내리는데 삼십 일에서 사십 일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제 겨울철이거든요. 지금 겨울 삼, 겨울이 있기 때문에 아마 시간이 더 걸릴 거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봄에 하게 되면 보통 삼십 일 정도 걸리는데 보통 보면 겨울철이면 한 사십 일 정도 걸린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뿌리가 내리는지 결과 부분 나중에 얘기 드릴 거고요. 지금 제가 이제 얘기 드리려고 하는 것은 식물 엘이디 등입니다. 식물 엘이디 등. 식물 엘이디 등이 효과적이라 그래가지고요. 근데 지금 이제 밤에는 꺼놓고 낮에는 켜놓고, 근데 식물 엘이디 등 부분을 제가 이렇게 달아본 이유는요. 식물 엘이디 등 부분을 이게 삽목 부분에서는 습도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보면은 광합성 작용 부분이 이게 이제 보면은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광합성 작용을 많이 하면 안 되잖아요. 그 잎이 없기 때문에 광합성 작용은 안 하지만, 그래서 이제 식물 엘이디 등 부분은 제가 인터넷에서 구입을 해가지고요. 이건 여기에다 할 게 아니고, 여기에다 할 게 아닌데, 이게 이제 효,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식물 엘이디 등을 달았습니다. <laughs> 저녁이니까 예쁘긴 하지만 식물 엘이디 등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잠깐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식물 엘이디 등은요, 저녁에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근데 만약에 햇볕이, 햇볕이 많이 들지 않는 그런 베란다나 이런 데다가 식물을 키우고 계신 분이라 그러면 이 엘이디 등 부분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엘이디 등이 광합성 작용 부분을 많이 하게끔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식물들이 햇볕을 많이 봐야 하는데 햇볕을 못 보게 되면 그만큼 자람이, 웃자람이 생기고요. 이제 그런 부분 식물들이 제대로 자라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베란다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햇빛이 잘 많이 안 드는 곳, 일조량이 적은 곳, 이런 곳에다는 이렇게 식물 엘이디 등을 활용하시면 광합성 작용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식물 엘이디 등 부분을 <laughs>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 부분을 올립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엘이디 등, 엘이디 등, 식물 엘이디 등 인터넷에서 구입하면 그렇게 크게 비싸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일조량이 적은 베란다 같은데 이런 곳에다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옥전농부였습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고요. 이 장미삽목 부분 뿌리 내리게 되면 여러분들의 영상 부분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